강해 씨.
근데 경환이가 이걸 줬다? 근데 290인데 앞에 여기가 존나 좁아. 중간.
이거 뭐지? 이것도 룰 아니야? 20, 10, 20.
아, 아깝다. 우리가 좀만 더 잘했으면 10점 냈을 텐데 미스가 짜잘한 게 많았어. 제가 처음에 그거 날려가지고 그게 좀 컸어.
슛은 제 타이밍에 쏘기만 하면 돼. 어우,
3점 3점. 3점.
슛 미스는 어쩔 수 없어.
나이스.
아, 진짜 윤혁이 저것만 썼는데 저거를 먹었어 우리. 아, 저것만 막는다고 생각하면 막을 수 있는데.
야, 둘셋이고 승표만 승표만.
뭘 막어?
윤혁이 혹시 레이업.
이게 옛날 몇 달 전인가 내가 맛이 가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약간 순간적으로 빨라졌어.
맛이 갔네.
아니야, 순간적으로 빨라졌다니까.
<laughs>
근데 그 이후로 이게 잘 넣잖아.
아니 그 전동작이 좋아졌어.
그러니까 그 밸런스가 좋아지니까 적응력이 좋아서 이게 빨라진 거야.
공 없을 때 동작이 좋아.
아이고.
오! 3점이야 막아야 돼.
아, 못 찍었다.
아, 이건 없는가? 쏜다, 쏜다.
차, 공창,
아, 이게 못 잡네. 아.
공창. 타임아웃.
시간 간다, 시간.
나오세요.
넌 우리 팀 전남인지 있냐 오늘?
진행, 진행. 빨리 빨리. 갈게요.
이상하게 혼자 있으니까 신경 안 쓰거든요. 근데 항상
인간 상성이 잘 맞는.
뛰어오르는 점프인데 거기에 대응하기가 여기 약간 거리도
예, 맞. 진행으로 <clears throat> 못 본 것 같네. 오, 나이스. 완전 나이스. 와.
뭔가 갑자기 여기가 엘보, 테니스 엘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테니스 엘보는 괜찮은데 이쪽이 괜찮으니까 여기가 또 아파가지고 원래 그렇게 이거 나가면 이게 거의 다 났는데 슛은 못 쏘겠어. 처음에는
3. 와. 아, 저게 왜 들어가냐고. 아, 씨. 진짜 어이가 없네.
영이는 비면 늦네요.
어?
됐나봐.
헐. 아하.
3점. 좋아. 수비하자, 수비. 나이스. 주고. 야! 야, 승표형을 줘야지.
망했어요. 망했어요.
와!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예요.
파울이 아닐 수 있어.
누구 파울인지 모르겠어.
전기만 아니면 되는데.
아, 망했어요. 맞대.
야, 네가 망했어요 하니까 윤수가 또 넣잖아.
<laughs> 망했는데 분명히.
<laughs>
<laughs> 아, 아까 거도 저 드리블로 왔는데 저는.
망한 거 같은데 다 듣네, 윤수가.
망해야 넣는 건 엇파울.
파울.
약간 망하면서 공동거 망하면서 윤수가 나밖에 쏠 수 없다 이 생각이 생기면서 확실히 생기는 것 같아 윤수.
아, 아니 그냥 망했으니까 그냥 밑줄 본전하고 넘는 거.
이 선택이 없다 내가 쏴야 돼 약간 이런 거지 이제.
오, 괜찮은데요? <laughs>
왔다 왔다.
땡.
아.
오.
오. 이제 재환한테 힘들지.
와, 잘 갔네.
에이. 저걸 피하면 어떡해. 아예 패스가 이거는
오! 오 이걸 범우가.
첫 패스가 안 좋았어.
야 범우 알짜네. 알토란 같은 말이야. 오 얘 들어간다고? 오.
타임.
야 민성이 기분 좋아. 아, 민성이 기분 좋아. 아 민성이의 미소.
가비지를 향한 첫 발걸음이
이번엔
2쿼터 4분경, 4분을 남기고.
자 오늘 민팀이 garbage 내고 우리가 이겨주면은 이제 승리하는 조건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아니 아까 나는 아니 윤혁이가 그러니까 두 번째 거는 윤혁이가 먼저 서 있었고 첫 번째 거는 이렇게 오는데 땅 오는 순간에 부딪혔다고 봤는데.
트래블로 만들어. <laughs>
그러니까 뭐 부르면 불리고 안 불리면 안 불리는 것 같아 그죠?
야, 아까 and one 그거 윤혁이 파울이야.
아 했어. 어 두 개야 방금 윤수한테만.
두 개인데? 방금만 두 개인데.
윤수한테만 두 개 했어. 아니야 윤혁이 두 개 했어.
어?
와. 나 약간 놓친 것 같아, 빠진 것 같았는데. 들어갔어.
방금 거가 오히려 안 들어간 것 같아.
어?
안 들어간 것 같아.
어.
평소에 승평 스냅이 아니었네.
어 맞아, 그생 아니었어.
오늘 약간 망하면 잘 되는.
그니까. 아 너무 터닝 공격이네.
파울.
오 바스켓 될 뻔했다. 슛 슛 슛 슛.
전파울.
자 테크니컬 주세요. 과감하게 주세요.
야, 여기 다 티! 야, 티! 여기 다 티! 다 티, 다 티!
민성이 형 가렸어요.
민성이 티 가렸어.
아, 왜 택배 안 줘?
3쿼부터 내가 테크니컬 전용 심판으로 들어갈게.
아니, 왜냐면 지난주에 우리는
신발 샀냐? 야?
아, 아니 원래 있었어요, 형.
어? 안 신은 농구화가 몇 개야 도대체? 너 이거 내가 발 밟아서 이거 못 뛰었다 그러려고 그러지.
아, 형 진짜 아파요, 저 발.
오, 단단하네.
블랙팀 파울.
켜졌어? 아, 보호 필름 있어서 그런 거야?
네. 네. 저도 안 보여요, 지금. <laughs> 윤수 건 것 같아요. 네.
아, 빡세다, 빡세. 아,
Back back back. 보면서 와, 보면서.
돌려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왼쪽에 많다.
손은 뺐지만 발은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파울 같은데. <laughs>
연수가 좋다, 연수.
머리 이러면서
드림 쉐이크.
상대 맞은 듯이 있었는데.
이건 누구 거야? 가비지를 향한 첫 발걸음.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가비지를 향한 위대한 발걸음을 다시.
아유.
일단 이겨봐. 내가 임대 3명을 한번 해볼게.
<laughs> 김지욱 말렸어.
형이 그런 마지막에 정말 욕먹을 각오로 그런 결정을 한다면 곱창 전골을 사도록 할게요.
팀 파울, 팀 파울. 5개래, 5개.
갑자기 안면 몰수하고 4쿼터에 임대를 3명 한다면 내가 점심을 살 용의가 있어.
알았어, 기다려봐.
<laughs> 팀한테 사냐? 우리 팀한테? <laughs>
아, 팀은 좀 어렵고.
절실하지 않네. <laughs> 오, block이다, block.
네.
오, 좋았다. 라인 괜찮은데.
수비 하나 하자.
One shot one shot one shot 불러줄게요.
파울 2개 있어.
One shot one shot이야 one shot one shot이야.
파울 2개, 파울 2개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One shot이라고.
파울 2개. 아이고, 아깝네.
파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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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전, 전.
이건 누가 봐도 저 아니야 아니야 저. 아 전이야 저.
전, 전, 전.
파울하고 한 튀기고 한참 있다 쌌는데.
아, 이건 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우리는 저번에 3set 이걸로 티 주고 씨. 야, 뭐 똑같이 적용을 하라고 똑같이 승수야. 그래, 팀장만 하기로 했잖아. 이게 뭐야?
쟤네도 흥분했어.
경환 형 파울이었던 것 같아.
경환이.
파울. 이건 카운트. 그치, 이건 카운트. 오케이.
와, 최재호 씨.